깻잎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연 항암제이자 식탁 위의 명약으로 불리는 허브. 깻잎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깻잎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깻잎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향이 좋은 건강허브 하면 생각나는 채소가 있습니다. 바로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먹는다고 하는 들깨의 잎, 깻잎입니다. 특유의 시원한 향과 함께 영양이 풍부하여 장아찌, 깻잎찜, 깻잎김치, 조림, 나물볶음 등등 다양하게 사용될 뿐만 아니라 특히 한국인이라면 고기와 함께 곁들이는 쌈채소 중에 하나이지요. 상추 위에 깻잎 한 장과 고기 딱 올리고 그 위에 마늘, 고추와 쌈장 살짝 올려서 한입 크게 먹으면 상상만으로도 저절로 군침이 돌 정도이지요. 각종 영양소와 비타민, 무기질이 가득한 깻잎은 전국에서 재배되고 사시사철 신선하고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서 더욱더 좋은 채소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깻잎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깻잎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악의 깻잎 음식은 바로 깻잎 장아찌와 깻잎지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갓 지은 밥에 깻잎 장아찌나 깻잎지 한 장 딱 올리고 싸먹으면 향도 좋고 밥도둑이 따로 없는데요. 깻잎 장아찌와 깻잎지를 담글 때에 얼마나 많은 설탕과 간장, 소금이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생각보다 지나치게 많은 당분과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일단 깻잎은 식탁 위의 명약으로 불릴 정도로 정말 많은 비타민과 무기질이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깻잎에는 엄청난 양의 비타민씨가 들어있는데요. 백혈구를 튼튼하게 하고 바이러스와 싸워주는 인터페론을 형성해서 감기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쑥쑥 키워주는 것이지요. 또 놀랍게도 깻잎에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알러지를 막아주는 루테올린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깻잎을 잘 챙겨 드시면 재채기, 콧물, 기침과 기관지염까지 예방하고 미세먼지까지 딱 해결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깻잎 속의 비타민씨가 조리 과정에서 쉽게 파괴된다는 것인데요. 건강을 위해 챙겨 드셨지만 열을 가하거나 당분과 나트륨 가득한 깻잎지나 장아찌로 드시면 건강 효능을 하나도 챙기실 수 없다는 것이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 큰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깻잎 장아찌와 깻잎지가 너무 맛있다는 것입니다. 깻잎 반찬만 있으면 밥도둑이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밥 한 공기를 뚝딱 드실 수 있는데요. 짭조름한 깻잎지와 장아찌는 입맛을 자극하고 달큰한 맛이 나는 고당분의 쌀밥을 더 부르게 됩니다. 따라서 단짠단짠의 악순환이 이어지고 지나친 탄수화물 섭취와 과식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건강 허브 깻잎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깻잎과 최고의 궁합인 것은 바로 육류, 특히 소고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깻잎의 비타민씨는 매우 약하기 때문에 열과 당분, 나트륨에 쉽게 파괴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깻잎은 생으로 드시는 것이 최고의 섭취법인 것이죠. 그런데 이때 소고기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소고기는 양질의 동물성 단백질이 가득해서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하지만 비타민이 부족하고 콜레스테롤이 높은 것이 유일한 단점인데요. 비타민이 가득 들어있는 깻잎과 함께 드시면 영양적으로 완벽해지는 것이죠. 또 깻잎에는 심혈관 질환에 정말 중요한 비타민 K가 가득하기 때문에 소고기의 콜레스테롤을 딱 내려준답니다. 잠깐! 여기서 퀴즈! 혈관에 상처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과다 출혈이 일어나지 않도록 빨리 상처가 지혈되고 응고되어야겠지요. 그런데 또 너무 지나치게 응고가 되어서 혈관을 막아버리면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되지 않아 조직과 기관이 파괴될 수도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깻잎 속의 비타민 K가 이 섬세한 균형을 유지해주는 것이죠. 또 심혈관 질환의 원인인 콜레스테롤은 자체도 문제지만 동맥 내벽에 쌓이고 석회화되어서 동맥경화를 유발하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인데요. 깻잎 속에 가득한 비타민 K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미리 방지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심혈관 질환의 예방을 위해서 꼭 깻잎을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랍니다. 게다가 깻잎은 대표적인 알칼리성 채소인데요. 소고기는 소화가 되면 산성이 되니 깻잎과 함께 드시면 딱 중화되어 소화기관을 보호해주는 것이지요. 나아가 소고기는 양질의 동물성 단백질이 가득해서 꼭 챙겨 드셔야 하지만 비타민은 거의 들어있지 않은데요. 깻잎과 함께 드시면 완벽한 최고의 찰떡궁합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앞으로는 꼭 고기를 드실 때에 쌈채소로 깻잎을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두 번째로 깻잎과 최악의 궁합은 바로 신장이 안 좋은 분들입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무기질 중에 칼륨이 있는데요. 칼륨이 부족하면 피로감이 몰려들고 무기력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반면 칼륨을 챙겨 드시면 활기차게 에너지를 주는 것이죠. 또한 칼륨은 우리 몸속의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주기 때문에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좋은 칼륨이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께는 크게 무리를 줄 수 있는데요. 신장에서 칼륨이 잘 배출되지 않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심장 부정맥까지 일으킬 수 있는 것이죠. 그럼 항상 걱정하면서 드셔야 할까요? 아닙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반인 기준 깻잎의 하루 적정 섭취량은 삼십 그램 정도로 약 스무 장 정도 되는데요. 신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하루에 열 장에서 열다섯 장 내외로 드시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사실 적정량만 지켜주시면 신장이 약하신 분들도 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바로 깻잎의 비타민 비군, 특히 기적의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 때문입니다. 베타카로틴 하면 가장 유명한 채소가 바로 당근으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놀랍게도 깻잎 속의 베타카로틴은 당근의 무려 두 배나 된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 활력을 주고 육체 피로를 해소해줄 뿐만 아니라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방지하고 항암 효능까지 있으니 꼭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깻잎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요즘 머리가 개운하지 않고 멍한 느낌이 드는 분들 계신가요? 이 증상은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 같다고 해서 brain fog라고 하는데요. 머리를 많이 쓰거나 신경을 많이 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또는 숙면을 취하지 못해서 호르몬의 변화가 생겼을 때 나타납니다. 이 현상 자체가 질병은 아니지만 계속되거나 방치하면 치매로 발현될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꼭 필요한데요. 이때 향이 많이 나는 채소인 깻잎과 완전식품 계란을 함께 드시면 딱 해결됩니다. 일단 깻잎의 허브 향에는 로즈마린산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뇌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죠. 게다가 달걀에는 뇌 건강에 필수적인 콜린이 가득한데요. 달걀이 뇌 건강을 좋게 하고 깻잎이 뇌의 처리 속도를 높여주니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것이지요. 나아가 깻잎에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가바 성분까지 들어있는데요. 뇌세포를 건강하게 해주고 뇌의 혈류를 높여줍니다. 게다가 뇌에 산소를 가득 공급해줘서 기억력을 쑥쑥 올려주고 스트레스까지 해소해주는 것이죠. 따라서 치매 예방과 뇌 건강을 위해서 꼭 깻잎과 계란을 함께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세 번째로 깻잎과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몸이 따뜻하시거나 열이 많은 분들입니다. 따뜻한 성질의 깻잎은 부작용이 거의 없는 채소 중의 하나로 건강 효능이 뛰어나서 한약재로도 사용되는데요. 이열치열처럼 깻잎의 뜨거운 기운이 화병처럼 가슴에 뭉친 기운을 풀어주는 것이죠. 또한 향이 강해서 기운이 막힌 것을 딱 풀어주고 순환시켜주기 때문에 놀랍게도 신경안정의 효과까지 있어 이유 모를 답답함과 불안함까지 해소해줍니다. 또 날이 쌀쌀해서 체온이 뚝 떨어지기 쉬운 겨울철에는 특히 챙겨 드셔서 위장의 기운을 따뜻하게 보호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뜨거운 성질도 과하면 문제가 생기는데요. 바로 몸에 열이 많고 열이 나는 분들은 과도한 열을 일으켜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소화기관의 과한 열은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오히려 혈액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주셔야 합니다. 잠깐! 요즘 혹시 현기증이 많이 나고 자주 어지러운 분들 계신가요? 날이 추워지고 체내의 열이 빠져나가면서 혈액순환이 덜해져서 빈혈 증상이 생긴 것인데요. 이때 깻잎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깻잎은 철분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압도적으로 철분 함량이 높은데요. 이 철분은 혈액 생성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헤모글로빈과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해서 몸속 곳곳, 손발 끝까지 산소를 가득가득 공급해주는 것이죠. 그러니 요즘같이 추운 날 꼭 깻잎을 드셔서 몸과 마음 건강까지 챙기셔야 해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깻잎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우유와 같은 유제품입니다. 혹시 깻잎에 칼슘이 가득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깻잎 속의 칼슘의 함량은 시금치의 무려 다섯 배나 될 정도이고 따로 우유를 챙겨 드시지 않아도 될 정도로 엄청난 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아무리 좋은 음식을 챙겨 드셔도 그 안에 있는 좋은 성분들이 몸속에 모두 흡수되는 것은 아닌데요. 그것을 바로 체내 흡수율이라고 합니다. 백만큼 드셔도 몸속에 이십만큼 흡수되는 것이 있고 팔십만큼 흡수되는 것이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유를 아무리 드셔도 칼슘이 우리 몸속에 전부 흡수되는 것은 아닌데요. 그런데 바로 이때 깻잎을 함께 드시면 깻잎 속의 비타민 K가 몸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칼슘까지 모두 몸속에 흡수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극대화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기적의 음식 궁합인 것입니다. 게다가 칼슘이 뼈에 잘 결합될 수 있도록 해서 골밀도 자체를 높여주니 골다공증과 뼈 건강에 최고인 것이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팁까지 챙겨드릴게요. 깻잎의 항암 효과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깻잎은 천연 항암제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난 항암 효능이 있는데요. 깻잎 속의 피톨 성분은 놀랍게도 암세포만 쏙쏙 골라서 제거해줍니다. 특히 위암과 대장암의 예방과 관리에 특효이니 꼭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지금까지 깻잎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깻잎은 간장과 설탕 가득한 장아찌로 드시기보다는 생채소로 소고기와 함께 드셔서 비타민과 영양소까지 모두 드셔야 해요. 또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계란과 함께 드셔서 뇌 건강까지 챙겨주세요. 마지막으로 몸이 따뜻하고 열이 많은 분들은 주의해서 드시고 우유와 같은 유제품과 드시면 좋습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깻잎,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